엄마 보고 싶지? 나도. 엄마 보고 싶다. 지금 엄마도 하늘에서 우릴 보고 있겠지? 엄마가 지금 우릴 보면 뭐라고 할까? 있잖아, 아빠. 엄마는 내가 슬퍼할 때마다 머핀 기억나지? 우리 야옹이 대원 말이야. 머핀이 야옹이 별로 떠났을 때 그때 나 엄청 엄청 슬펐거든. 머핀이 날 혼자 남겨두고 떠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때 엄마가 그 노래를 들려주면서 그렇게 말했어. 세상 모든 만남에는 반드시 끝이 있기 때문에 함께 있는 시간이 비로소 소중해질 수 있는 거라고. 이상하게 그 노래 들을 때마다 슬픈 마음이 마법처럼 사라지더라고. 있잖아, 아빠. 나 아빠랑 놀 때 정말로 좋아. 부끄러워하면서도 나랑 열심히 맞춰주는 아빠가 너무너무 좋아. 내가 힘든 부탁을 해도 다 들어주는 아빠가 좋아. 나랑 놀고 난 피곤해서 꾸벅꾸벅 잠드는 아빠도 좋아. 아빠가 자고 있을 때 사슬팔 들어보니까 완전 무거웠더라. 그 무거운 팔 때문에 힘들었지? 미안해. 나 정말로 아빠와 함께 했던 시간. <laughs> 그러니까 아빠 미안하다는 말 안 해도 돼. 아빠는 언제나 나한테 최고의 아빠인걸. 그러니까 아빠도 슬퍼지면 내가 하모니카 불어줄게. 엄마가 나한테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있잖아. 저번에 아빠 훈련하는 거 보고 나 꿈이 생겼어. 나 군인이 될 거야. 아빠처럼 천무화적 군인이 돼서 모험을 떠날 거야. 모험을 말이니? 응. 한번 눈을 감고 상상해봐, 아빠. 아빠랑 나랑 동료가 되어서 무시무시한 악당이 사는 우리 앞길을 가로막는 거대한 지렁맨도 물리치고 저스티스도 만나서 사진도 찍고 그리고 저 거대한 괴물은 싸워서 이길 수 없어. 가끔은 도망갈 줄도 알아야 해.
아, 그리고 TV에서 봤는데 세상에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기차도 있대. 완전 신기하지 않아? 나 그거 꼭꼭꼭 타보고 싶어. <laughs> 상상만 해도 재밌을 것 같아. 그렇지? 그런 날이 정말로 왔으면 좋겠구나. 분명 올 거야. 왠지 그럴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아빠, 나랑 한 가지 약속해 줄 수 있어? 무슨 약속? 만약에 있잖아. 우리가 함께 모험을 하다가 내가 슬퍼지는 날이 온다면 아빠가 나한테 하모니카를 연주해 줄래? 이 노래를? 산나비를 말이야. 아빠가 이걸 불러주면 난 분명 다시 행복할 거야. 물론이지, 딸. 누구 부탁인데. 누가 뭐래도 아빠가 최고야. 하지만 지금 쉬려고는 절대 안 돼. 그런 연주로는 더 슬퍼질 뿐이라고. 알겠지? 내가 산나비 다시 들려줄 테니까 잘 듣고 많이 연습해야 돼. 이번엔 아빠 연주 괜찮았지? 아빠, 진짜 아빠 맞죠? 우리 딸 많이 힘들었지? 아니, 나 하나도 안 힘들었어. 사실 나 많이 많이 힘들었어. 정말로 엄청 많이. 몇 년을 지나도 아빠가 죽었다는 게 도저히 실감이 안 나서 목 놓아 부르면 어디서 아빠가 대답할 것 같아서 그래서 매일 밤마다 잠드는 게 너무 무서웠어. 혹시라도 아빠 꿈을 꿀까봐. 꿈을 꿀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꿈속에서 아빠의 모습은 점점 희미해져 가는데 아빠가 없다는 현실은 갈수록 선명해져. 난 정말 그게 너무 무서웠어. 언젠가 아빠의 모습 완전히 사라져버린다고 나에게 남은 건 이런 현실뿐일까봐.
이제 다 괜찮아, 우리 딸. 마음껏 울어도 돼. 미안해요, 아빠. 나 때문에 아빠가 이렇게. 전부 나 때문이야. 이 모든 게 그냥 전부 다 내 탓이야. 미안해. 우리 딸이 뭐가 그렇게 미안할까? 아빠는 그저 고맙기만 한걸. 이런 아빠를 끝까지 믿어줘서 고마워. 아니야, 난 아빠 못 믿었어요. 계속 아빠를 포기하려고 했어. 그래도 마지막까지 아빠 곁에 남아줬잖니. 아빠, 그러니까 미안하다는 말 하지 말아다오. 소중한 추억만 안고 가고 싶구나. 아빠, 그냥 나랑 같이 떠나면 안 돼? 내가 아빠를 고쳐볼게요. 마리아, 엄마가 했던 말 기억나니? 모든 만남에는 끝이 있기 마련이란다. 좋든 싫든 누구나 그것을 받아들여야 할 때가 오지. 몰라, 싫어. 그런 거 하나도 기억 안 나. 나 이제 더 이상 아빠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자신이 없어요. 마리아, 아빠가 우리 딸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응. 모두에게나 끝이 공평하게 찾아오는 법이라면 끝까지 가는 것은 중요한 게 아니란다. 정말로 중요한 건 어떻게 끝으로 가는가. 어딜 가는 거야, 아빠? 내가 이 일의 모든 시작이었으니 내 꽃으로 손으로 끝맺게 해다오. 싫어, 마리아. 이게 뭔지 기억나니? 철호랑이. 날 기억해주렴. 응, 알았어요. 아, 그럼 로봇 보고 말한 게 아빠가 로봇이어서 말했던 거구나. 잠깐이나마 함께해서 즐거웠다. 나의 대장님. 아, 뒤 배경이 나무야. 저 벚꽃 나무야. 아, 저 나무.
하, 불쌍해. 이렇게 끝이야? 아이고 말이야. 아, 나는 군인이 안 됐으면 좋아했는데 군인이 기어코 됐네.
아마도 우리는 모두 역할이 있을지 몰라.
재밌었습니다.